알랭 바디우의 사건 이론을 바탕으로 삼십 년 넘게 평범한 삶을 살아온 한 남자, 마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크는 언제나 규칙적이고 안정된 삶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같은 식으로 세수를 하고 같은 메뉴로 아침 식사를 한 뒤 변함없이 여덟 시 정각에 집을 나섭니다. 직장에서 그는 매일 같은 업무를 처리하고 점심시간에는 언제나 같은 식당에서 같은 메뉴를 주문합니다. 항상 같은 버스를 타고 퇴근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저녁 식사 후 티비, 드라마를 두 편 보고 잠자리에 듭니다. 마크의 삶은 그렇게 규칙적이고 변화 없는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삶을 바꾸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날 아침 마크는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길 버스를 타고 있었는데 버스는 예기치 못한 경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도로공사로 인해 새로운 길로 접어들었고 그 길은 마크가 일찍이 가본 적 없는 낯선 거리였습니다. 버스가 지나가는 동안 마크의 눈길을 사로잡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빈 건물의 벽에 그려진 거대한 벽화였습니다. 그 벽화는 색채가 매우 독특하고 아름다웠으며 그가 평생 본 어떤 예술 작품보다도 강렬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벽화를 바라보는 순간 마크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느꼈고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불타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크는 그 벽화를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무미건조한 일상에 갇혀 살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마크의 삶 속에서 이 사건이었습니다. 벽화를 본 후 그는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을 느꼈습니다. 회사에 도착한 마크는 바로 상사에게 휴가를 요청했습니다. 그는 해본 적도 없고 계획에도 없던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마크는 벽화로 인해 발견한 그 감각과 깨달음을 놓치고 싶지 않았고 자신의 삶에서 더 많은 사건을 찾아 떠나기로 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마크는 여러 도시를 방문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각 도시마다 그에게 새로운 인식과 통찰을 제공하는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도시에서는 거리의 악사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모습을 본 후 어릴 적 잠들어 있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도시에서는 현지의 부엌에서 요리에 참여하게 되었고 새로운 요리의 세계에 눈을 떴습니다. 마크는 그의 여행 중에 그전까지 몰랐던 자신의 숨겨진 가능성과 열정을 하나씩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마크는 이전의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삶과는 다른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악기를 배우기 시작했고 주말마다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며 새로운 취미를 탐구했습니다. 마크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대신 사건으로 시작된 삶의 변화를 이어가며 보다 역동적이고 뜻깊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알랭 바디우의 사건 이론은 마크의 이야기를 통해 잘 드러납니다. 사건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것을 가능하게 하며 개인의 인식틀을 바꾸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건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고피라는 그림에 남다른 재능을 가진 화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독특한 화풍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특히 그의 풍경화는 그 어떤 장르보다 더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고피는 늘 한 가지 이상한 관행을 유지했는데 그는 정해진 시간 동안 특정 장소에 앉아 거기서 보이는 모든 풍경을 빠짐없이 그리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항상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실외에서 작업했으며 하루에도 몇 번씩 동일한 장소로 돌아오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객지에서 온 철학자 라이먼이 방문하였습니다. 그는 하먼이 관찰의 이론 의존성에 대해 깊이 있게 연구하고 있었고 고피의 독특한 작업 방식이 하먼의 이론에 맞닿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라이먼은 고피의 일을 며칠 동안 관찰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첫째 날 라이먼은 고피와 함께 아침 일찍 마을의 커다란 호숫가로 나갔습니다. 고피는 평소와 다름없이 또 하나의 캔버스를 펼쳤고 수면에 비친 빛의 변화와 나무들의 반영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붓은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였으며 이른 아침에 고요함을 화폭에 옮기는 것이란 대단한 집중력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잘려나가지 않은 풍경을 훑어본 라이몬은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나뭇잎들이 다 초록색으로 보이는 걸까요? 가을이 한창인데 분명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주황색 나뭇잎들이 가득한데 말입니다. 고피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제 신념이자 이론 때문이에요. 저는 자연이 본래 초록색을 띠고 있으며 그 외의 색은 단지 빛의 간섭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캔버스에 나무는 항상 초록색이지요. 둘째 날 라이몬은 고피를 따라 언덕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는 햇살에 빛나는 풍경을 주제로 그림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고피는 하늘을 생각보다 어둡게 표현했습니다. 라이몬은 호기심에 가득 찬 얼굴로 또 물었습니다. 왜 하늘은 항상 흐리게 보이나요? 오늘 날씨가 이토록 맑은데도 말이죠. 고피가 답했습니다. 저는 하늘이 그런대로 희미한 색을 띠고 있다고 믿습니다. 모든 것이 언젠가 사라지고 흐려질 것이란 제 신앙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늘을 언제나 그렇게 표현합니다. 셋째 날 라이몬은 고피와 함께 마을 광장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주로 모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고피의 그림에서는 사람들의 모습이 항상 평화로웠습니다. 라이몬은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항상 웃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그려지죠? 여기 마을 사람들 중에는 얼굴을 찌푸린 사람도 있잖아요. 고피는 조용히 웃으며 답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는 항상 행복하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 그리는 사람들은 다행스럽게도 미소를 짓고 있죠. 며칠간의 관찰이 끝난 후 라이몬은 고피의 작업실을 나서며 깊은 성찰에 빠졌습니다. 그는 하먼의 이론이 단지 과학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적인 신념과 작품에도 절묘하게 적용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고피의 작업은 그 자신의 세상을 보는 이론에 깊숙이 뿌리박고 있었으며 그의 모든 관찰과 표현은 그 신념에 따라 틀을 잡았습니다. 이후 라이몬은 그 마을에서의 경험을 통해 관찰의 이론 의존성이란 주제를 더욱 풍부하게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철학적 연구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만의 고피, 적 해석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항상 그들이 가진 믿음에 의해 채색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고피의 그림이 오묘한 철학적 진실을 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마을 사람들의 눈에도 그의 그림은 단순한 풍경화를 넘어 인생의 복잡성을 탐구하는 중요한 예술 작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니 그리 오래되지 않은 어느 날 작은 마을 안에 인생의 비밀을 간직한 낡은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이 도서관에는 온갖 종류의 지식이 담긴 책들이 줄지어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책은 바로 맥스 셸러의 가치의 계층 구조에 관한 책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도서관에는 호기심 많은 세 친구 지혜, 용기, 그리고 행복가 방문했습니다. 이 친구들은 항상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찾기 위해 다양한 주제를 토론하곤 했지만 어느 것 하나 답이 명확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셸러의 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속에 담긴 가치의 계층 구조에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세 친구는 이 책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삶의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번째 실험 대상은 바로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장소인 마을의 오래된 공원이었습니다. 공원은 아름다운 나무와 풀이 우거져 있고 한편으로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이었지만 오래되어 점차 사람들이 관심에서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우선 지혜는 공원의 중요성을 물질적 가치와 생명적 가치를 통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공원의 나무들이 주는 신선한 공기와 그늘이 일상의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직접적 이익을 상기시켰습니다. 공원의 물질적 가치는 사람들에게 깨끗한 환경과 쉼터를 제공하는 것이지, 지혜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는 무엇일까? 용기는 정신적 가치를 고려하며 공원이 사람들 간의 교류와 새로운 생각이 발현을 촉진하는 공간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학창시절, 공원에서 친구들과 함께 매일 오후 혁명적이라고 느껴지는 수다를 떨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여기서는 우리의 상상력이 끝없이 뻗어나가곤 했지. 용기는 말을 이었습니다. 정신적 가치는 우리가 꿈을 키우고 생각을 자유롭게 하는 힘을 주는구나. 마지막으로 행복은 공원이 성스러운 가치 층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에게 공원은 고요와 성찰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얘들아, 이곳에 앉아있으면 마치 세상과 하나가 된 느낌이 들어 내면의 평화가 찾아와. 행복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건 아마도 성스러운 가치와 연결되는 것일 거야. 이렇게 각자의 깨달음을 공유한 세 친구는 셸러의 이론이 단순히 책 속의 철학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공원을 복원하기로 마음먹었고 이를 위해 마을 사람들의 의견을 모으고 자원을 모아 새롭고 활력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세 친구의 노력에 감명받아 공원을 다시 찾기 시작했고 공원은 그들에게 물질적, 정신적, 성스러운 가치를 동시에 제공하는 특별한 장소로 거듭났습니다. 결국 공원은 단순한 여가의 공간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가치의 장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값진 경험을 통해 세 친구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과 만족은 각 가치, 계층과 그 우선순위를 이해하고 이를 삶에 균형 있게 적용할 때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이 되었고 사람들이 서로에게 가치의 참된 의미를 일깨워주는 재미있는 썰로 길이 남았습니다.